천구백육십이 년 오월 남대문 경찰서 정보과 노순복 형사 일행이 호텔 정문 앞에서 파견 근무를 서고 있다.
아이고, 수고가 많으십니다. 남대문서에서 나오셨다죠? 필요한 거 있으시면 뭐든 말씀만 하십시오.
아유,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laughs> 아, 이렇게 직접 뵙게 될 줄 몰랐습니다.
아직 이것도 인연인데 악수나 한번 할까요?
아, 아, 어.
바로 그 순간 어디선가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하는데, 어, 뭐야, 뭐야. 아유, 저 사장님, 저번에 말씀드린 일자리는 좀 어떻게...
예, 예, 진정하시고요. 아, 지금 알아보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나도 나도! 저도요. 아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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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제가 어떻게 우리 동양분들을 외면할 수 있겠습니까? 한 분 한 분 일자리도 다 마련해 드릴 거고요. 이 호텔에서 벌어들이는 달러도 헐벗고 굶주린 우리 국민들한테 모두 환원하겠습니다.
이야.
김병조, 제 이름 석자를 걸고 약속드립니다.
그렇다. 그는 사람들 모두가 추앙에 맞지 않는 그 시대 최고의 셀럽이었던 것이었다.
아, 병조. 아, 병조는 내가 아주 잘 알지.
두 분이 참 친하셨나 봐요.
병조랑 친하기로 치면 나 따라올 놈이 이 조선 천지에는 그냥 없다고 봐야지.
아, 저 그런 저 엄청 가까우시겠네요.
<laughs> 아, 걱정 붙들어 매라니까. 내가 내일이라도 당장 인연을 맺어 줄라니까. 그, 술, 술 들어, 술 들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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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병조 그 친구가 아휴, 참 불쌍한 놈이야. 그 조강지 저 먼저 하늘로 보내고 그 아들 녀석 키운다고.
아, 그저 사별하셨군요. 그럼 저 해방되고 여기로 내려오신 거예요?
아, 내려와야지. 아, 근데 그 남한 땅 내려오니까 뭐 아무것도 없잖아. 어느 날인가 결혼간 아들놈이 그러더라는구만. 아버지, 제가 군에 자원 입대하겠습니다.
오, 그 큰아드님이요?
아니,
아, 그럼 둘째요?
다.
다? 아, 육형제가 다요?
아, 그렇다니까. 여섯 형제가 죄 군에 들어갔어.
아, 그저 입이라도 좀 줄이려고.
아, 그래도 이 병조가 복이 있는 게 거기서 참한 여자를 만났어.
아, 저 그럼 저 지금 부인이 그때 그 재혼하신.
어, 아이고, 근데 참, 아이고, 하늘도 무심하시지.
아니, 왜요?
아, 육이오?
아, 누가 아니래. 아, 그 인민군 놈들은 그냥 밀고 내려오지. 군에 간 아들들은 소식 하나 없지. 아, 피난 행렬 따라서 저 바다 건너 제주도까지 내려가는데. 아, 그때
아, 왜, 왜, 왜요?
아, 그 병조가 그때 그 쬐매난 이발소를 하나 하고 있었거든?
예.
그 이발소로 뭐가 날아왔어.
예?
그것은 운명의 장난이었을까.
이게 뭐야? 응? 어? 준하나. 아이고, 준하나, 복하나. 아이고, 우리 불쌍한 막내.
아니, 아니 여보 왜 이래요?
아이고.
아니 무슨 일인데?
이거 좀 봐.
이, 이게 이게 뭔데? 이게 뭔데? 전사 통지서. 아이고,
아이고, 준하나, 복하나. 애비가 미안하다. 애비가 잘못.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으니 일 년 만에 또 비보가 날아든다.
어, 왜 또, 왜 또, 왜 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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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이게 다 무슨 일이래요?
아이고. 아들 셋으로도 부족하십니까? 예? 대체 제가 무슨 잘못을 얼마나 했다고 이러십니까? 예? 죽을 죄를 졌으면 날 데려갈 일이지 왜 죄 없는 우리 애들을.
저는 못 살아요. 그 억울해서 그거 어떻게 살아요, 그래.
아, 그 한날은 정신을 잃고 쓰러져서 내가 들쳐업고 도립병원까지 내달렸는데 아주 나까지 저 세상 갈 뻔했다니까.
아이고, 아니, 그런 일도 있었군요. 근데 지금 이제 괜찮아 보이시던데.
그게 다 그 양반이 마음을 옳게 고쳐먹어서 그런 거야. 억울하게 자식을 잃은 게 아니라, 에? 국가에 바친 거다. 그렇게 마음을 바꿔먹었대.
참, 뭐 대단하시네요, 정말.
아, 그러니 그 마음을 나라님이 안 알아주면 누가 알아주나?
나라님이요?
아, 우리 이 박사께서 병조를 한눈에 딱 알아보시는 거야.
이 박사요?
아, 이 박사 몰라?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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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아, 글쎄 현충일 날 서울로 초대하신 거야. 직접 위로해 주신다고.
이월 육일은 제사 회 현충일이었습니다. 이 대통령 각하께서는 경복궁 경회루에서 유가족 위안 다과회를 베푸셨습니다. 이날 아들 육형제를 나라에 바친 제주도의 김병조 씨를 비롯한 유가족들은 눈물 어린 감격 속에 잠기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대통령 각하께서 육이오 전란 때 아들 육형제를 조국의 소신으로 바친 제주도의 김병조 씨에게 우리나라 최고 훈장인 건국 공로 훈장을 수여하시겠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사월 십팔 일. 예. 그리고 바로 이후에 무슨 일이 있었죠? 오일육. 그렇죠. 오일육 군사쿠데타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누가 집권했다?
어.
박정희.
네.
네. 아직은 대통령은 아니고 예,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 시절입니다.
네.
뉴스 하나를 이제 볼게요.
정부에서는 지금까지 미 팔 군에서 쓰고 있던 서울 아현동 고갯길의 풍전 아파트를 건국 최고 공로 훈장을 받은 바 있는 제주도의 김병조 씨에게 불하해 주었는데 낡은 이 건물이 날씬한 관광 호텔로 개수되어 가고 있습니다. 김병조 씨는 육이오 때 아들 여섯 형제를 고스란히 조국에 바쳤으나 과거에는 정부에서 아무런 도움도 받지 못한 채 제주도에서 아동 이발소를 열고 손수 머리를 깎으며 가난한 생계를 이어왔습니다. 그런데 이 딱한 사정을 알게 된 최고회의 박정희 의장은 귀속재산인 이 아파트의 관리권을 주는 한편 앞으로 국민 전체가 아들 노릇을 해드리겠다고 그를 위로했습니다. 이에 김병조 씨는 앞으로 돈을 벌게 되면 사회사업에 쓰겠다고 눈물 어린 소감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야, 저 막걸리 하나 더 주시오.
예.
아니 근데 선배, 혹시 그 얘기 못 들으셨어요?
무슨 얘기?
김병조의 실체가 어쩌니 저쩌니 하더라니까요.
실체? 실체가 왜?
근데 딱 거기까지.
내가 좀 알아봐.
아유 선배, 아서요. 꿈에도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아, 그분 뒤에 누가 있는지 뻔히 알면서 괜히 잘못 건드렸다간 옷 벗는 건 기본이고 아시죠?
아이, 농담이야 임마.
십육 년 차 베테랑이나 아직도 말단인 노형사의 촉이 꿈틀거리기 시작한다. 며칠 후 노형사는 함경도 정평 향우회 사무실을 찾아가는데.
실례합니다. 볼리방다리 쪽에 저 공사 중인 저 코리아 호텔 말입니다. 그 호텔 사장님 혹시 잘 아시나 해서요.
응? 김병조 사장 말하는 거야?
아, 역시 아시는군요. 그 김병조 사장이요.
아니 근데 이 사람이 아유 갑자기 그런 걸 묻고 그러나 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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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좀 확인할 게 있어서 그래요.
아이 됐어. 나 할 말 없어. 나가.
아니, 저, 아니 어르신 저 잠깐만요.
당장 썩 나가!
어르, 어르신, 어르신,
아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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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그로부터 일주일 후 노 형사가 다시 찾았는데
아, 어르신.
아이, 나는 할 말 없대도. 아, 누가 보기 전에 얼른 나가게. 나가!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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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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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아이, 나가, 나가, 나가!
또다시 일주일 후
어서 오세요. 아유,
어르신, 오늘도 저 왔습니다.
아이, 아이, 그 자네 대체 원하는 게 뭔가?
저 아무거나요. 저 김병조 사장에 대한 그 정보라면 뭐든지 그냥 티끌만한 거라도요.
알려주면 다시는 안 찾아온다고 약속할 수 있나?
예, 약속, 약속 드릴게요.
저 그럼 김병좌를 찾게. 조가 아니라.
병좌요?
그 양반 본래 이름이 병조가 아니고 병좌야. 좌. 장충동 박진철이를 찾아가봐. 아유, 내가 알려줄 수 있는 건 딱 여기까지일세. 응.
예.
선배! 선배! 아니, 박진철이요.
어.
와, 이 새끼 이거 대체 뭡니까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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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이 새끼 이거 일정 때 함경도에서 활동하던 순사였어요. 조선인 순사.
어?
아니, 악질 중에서도 그런 악질이 없었대요. 그놈 이름만 얘기해도 사람들이 벌벌 떨더라니까요.
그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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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 저거 뭐요?
아, 저 호텔.
뭐요? 호텔? 김병조 사장? 선배 진짜 미치셨어요? 아, 위에서 알면 어쩌시라고요?
야야. 아, 딱 박진철까지만 확인해 볼게. 더는 안 간다니까.
박진철의 집 앞에 도착한 두 형사.
경찰입니다.
경찰요? 음, 무슨 일이신데요?
김병자 알죠?
아, 기, 김병좌? 아, 그 남편이 데리고 다니던 정보원이었는데?
정보원?
예.
와, 씨, 앞잡이까지 있었어? 외놈 순사고 외놈 앞잡이고 당장 데려. 내가 그냥 확.
아야야야, 쉬, 김병자 그놈 가족관계 아시죠?
그 아들도 있고 딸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잘은 몰라요.
아, 참, 모르신다. 기억나는 게 좋으실 텐데요.
아, 그 전씨 아저씨라면 잘 알 텐데요.
전씨라.
기왕 떠오른 거 좀 더 짜내보시죠.
그 김병자 바로 옆집 살던 아저씨예요. 그 두 집 아들들이 같은 학교 동무였고요.
어, 지금은요?
부산에 정착했다고 들었는데.
노 형사는 부산 출장길에 오르고 그곳에서 김병조, 아니 김병좌의 실체를 마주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김병좌를 아신다는 거죠?
음, 아담하다요. 아, 옆집 살던 병철이 아버지가 김자, 병자, 좌자 쓰세요.
저 지금 서울에 계세요.
음, 그랬구나. 아, 결국 혼자 내려오셨구나.
에? 혼자요? 식구들하고 다 같이 월남한 게 아니라요?
어느 날 쥐도 새도 모르게 뜨셨더라고요. 자식 새끼들 다 놔두고.
아, 그럼 자식들은요? 그 어떻게 됐습니까?
아마 아직 고향에 살고 있을걸요? 저 월남할 때만 해도 그랬으니까.
아니, 그게 말이 됩니까? 아들을 여섯씩이나 놔두고 아버지 혼자 도망을 쳐요?
에? 아들 여섯을 놔두다니요? 아이, 그게 무슨...
아니, 제 말은 아들을 여섯이나 낳았으면 애비로서 책임을 져야...
아, 형사님이 뭘 잘못하셨네. 그 집은 사남매예요. 병철이 밑으로 남동생 둘에 여동생 하나, 삼남 일녀.
예? 장남 준환, 이십사 년 십이월생. 어라? 이십오 년 시월 삼 일 혼인신고? 이상하네.
선배님! 선배님! 이거 찾았습니다.
응?
육형제 병적부요. 이상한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그래?
여기 군번을 한번 보시겠어요?
군번? 어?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 이것도 우연일 수 있을까요? 이거 다 가짜로 만든 게 분명하다니까요.
우연히 겹치면?
필연이죠.
자, 이제 슬슬 김병자, 아니 김병자 불려드려볼까?
어, 뭔가 좀 석연치 않은 점들이.
예. 첫째 부인하고 혼인한 거는 이십오 년 시월인데 장남 출생일이 이십사 년 십이월. 그냥 속도 위반은 아닌 거죠, 이게.
그렇죠. 그리고 첫째하고 둘째 아들의 사망일이 같아요. 그리고 어, 넷째 아들과 다섯째 아들의 사망일도 같아요. 예. 그럼 뭐 이것도 그럴 수는 있어요, 사실은. 예, 예, 그럴 수도 있는데.
입대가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달에 다 입대를 했어요.
예. 어? 첫째와 다섯째의 군번이 바로 이어져요.
그럴 수가 있나요?
공삼이구구
예.
입대 날은 다른데.
나이 차이는 거의 열 살 차이가 나, 여덟 살 차이가 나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셋째와 넷째 군번도 바로 이어집니다.
이건 좀 이상하다.
수상하죠. 수상합니다.
며칠 후 노 형사는 김병조를 취조하기 위해 코리아 관광 호텔을 찾는다.
김병조 씨, 대체 왜 그런 사기를 친 겁니까?
뭐? 사기? 이 사람이 말 조심해.
아니, 이보세요, 형사님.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자, 아주머니도 정신 차리세요. 남편분 순 사기꾼이라고요.
뭐 사기꾼? 당신 말 다 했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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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우, 아우, 아유.
아니, 제가 꼬박꼬박 제사까지 지냈어요.
아드님들 직접 보신 적 없으시죠?
아, 뭐 그야. 아유, 걔들 군대 간 뒤에 이 양반을 만났으니까.
그럼 사진은요? 보신 적 있으세요?
아, 이보시오, 형사 양반. 전쟁 나고 그 난리통에 사진 들고 다니는 사람이 몇이나 있겠어?
아유, 내 말이요.
에?
그 가짜 전사 통지서 만들어서 남편분한테 전해줬다는 대사업자도 이미 다 불었어요. 삼자 대면이라도 할까요?
예? 아, 아니, 그게 정말이에요?
아우, 아유, 진짜, 아유.
그 후로도 꽤 오랫동안 김병조 사장은 졸도 연기를 펼쳤다는 후문이다.
김병조는 법정에 서서 선고를 받았습니다. 얼마나 받았을 것 같아요?
어, 이거는 많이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약간 괘씸죄 바로 적용될 것 같은데.
뭐야, 대통령을 상대로 사기를 쳤어, 이놈이?
맞아, 맞아.
큰 형량을 받을 수 있었는데 실제 선고는 일 년 육 개월이 나옵니다. 사기죄로.
왜? 그렇게 나, 짧게요?
왜 그랬지? 일 년 육 개월?
음, 음.
또 뭐가 있나 거기도 또?
네, 생각보다 상당히 형량이 적게 나왔어요. 이 사건이 일단락되고 한참 시간이 사십 년이 흐른 다음에 놀라운 사실이 밝혀집니다.
어.
여러분 혹시 박태준 회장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나요?
네, 철강.
어!
네.
포항제철이죠, 당시에는. 이 포항제철의 회장이, 창업을 하시는 회장이 되신 분인데 이분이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그 박정희 의장의 비서를 했었대요.
와.
네네. 이분이 이제 이천사 년도에 신문에 회고록을 연재했는데 당시 그 회고록을 작성한 그 작가의 이야기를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박태준 회장께서 이제 아이고 지나간 <laughs> 이야기 중에서 야 말도 마라. 아, 말도 마라. <laughs> 아이고 내, 내 생에 박정희 대통령 모시고 일하는데 아이 나 한 번 실수했어.
실수?
단 하나 실수가 그거야 하면서 이제 내놓은 말씀이 그 김병조 씨 사건이죠.
때는 천구백육십일 년 칠월, 당시 삼십삼 세의 박태준은 박정희 의장의 비서실장을 맡고 있었는데
나 대한민국 건국공로훈장 일 호 반공의 아버지 김병조라고 전하시오.
반공의 아버지? 아, 아이고 어르신! 아, 이거 몰래 뵈서 송구합니다.
됐고 의장님 좀 만나게 해주시오.
박정희 의장을 만나게 해달라. 직접 만나야 된다. 이 아픈 사연을 아들 여섯 명을 전쟁에 바쳐서 다 잃었는데 국가가 조국이 해준 게 뭐가 있나. 뭐 이렇게 나오니까 야, 그러면 진짜 이거는 만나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감히 박정희 의장을 찾아와서 어? 이렇게 대부분 <laughs> 거짓말을 사기를 할 만한 사람이 있다고 상상할 수 있겠어요? 박정희 의장이나 박태준 비서실장이 그 오일육 이후에 그 험난한 시절을 헤쳐나가는데 이 뭐 조만한 뭐 파리, 파리 하나가 왔다 <laughs> 갔다고 생각하는 거겠지. 그 뭐 그래 사소하게 생각하지. 그거는 뭐 아이고야 우리가 좋은 마음 냈다가 속았구나.
음.
뭐 둘이 또 한참 웃었죠. 근데 다만 <laughs> 잊지는 못하는 거지.
얼마 후 코리아 관광 호텔은 폐쇄됐다. 월급이 밀린 종업원들, 공사 대금을 받지 못한 인부들 수십 명이 몰려왔지만 모두 눈물을 삼키며 빈손으로 돌아서야 했다. 그 후 십 년 넘게 방치돼 있던 호텔은 칠십 년대 들어 다시 아파트로 분양되었고 충정 아파트로 이름 붙여졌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안전 문제로 철거 결정이 내려졌지만 오 층 주민들의 소유권 분쟁 등 여러 이해관계가 얽혀 있어 언제 철거가 될지는 미지수다.